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금 현재 대한전선이 장중에 보합권에서 재미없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갈지 아니면 이대로 하락하는 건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텐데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뉴스 보시면 현재 코스피 같은 경우 기관들이 매수를 하자 다시 한번 상승 전환을 하면서 1340선을 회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락에서 출발을 했지만 외국인들의 매도세에 5300선을 내줬다가 기관들이 매수를 하면서 다시 한번 상승세로 돌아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코스피가 그래도 꺾이는 모습보다는 어느 정도 위아래 등락폭을 만들면서 개미들을 털어내려는 움직임을 계속해서 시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롤러코스터 장세에 개미들은 숨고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하루에도 4%, 5% 변동성에 피로도만 커져가고 있는 와중에 기관들이 다시 한번 매수를 하면서 시장의 반전을 다시 한번 만들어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기관들은 차트를 더 들어 올리면서 개미들을 털어내고 다시 한번 고점에서 매도를 할 준비를 하고 있는 만큼 아직까지는 매도를 해야 할 타이밍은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어느 정도 과열된 구간은 맞는 만큼 이런 구간에서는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조심을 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TKC 인베스트 회장은 FOMO가 지배하는 위험한 시장이라고 지금 얘기를 하면서 업종 시장 rebalancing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존의 반도체를 시작으로 해서 코스피 지수가 1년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밑에서 산 사람들은 물론 괜찮겠지만 지금 이제 FOMO로 인해서 매수를 하는 사람들은 그만큼의 리스크를 안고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구간은 굉장히 조심을 해야 하는 구간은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러한 과정 속에서 코스피 지수가 조금만 떨어지더라도 웬만한 주식들은 10%, 20% 하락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우량주를 매수하는 게 아니라 급등하는 급등주를 많이 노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특히 조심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기존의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은 한 차례 정리를 하면서 어느 정도 숨고르기를 하면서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 남아있는 물량을 또 매도하는 방식으로 항상 대응 가능한 준비를 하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코스피 차트 보시면 지금 현재 25년 4월달을 기점으로 지속적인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오다가 지금 여전히 추세가 꺾이지 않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는 차트는 주봉 차트로 지금 코스피 지수만 130% 이상 상승을 했고 지금 여전히 꺾이는 모습이 없는 만큼 적어도 이런 구간에서 한 차례 이탈을 하고 적어도 20일 이평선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이때부터는 이제 상승과 하락 이런 식으로 패턴을 만들어 가면서 다시 한번 구름대 이탈을 시도를 할 겁니다. 그러려면 적어도 이번 연도 10월달은 돼야지 그 윤곽이 확실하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부터 미리미리 준비를 하면서 이제는 어느 정도 exit를 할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현재 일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지금 한 차례 눌렸다가 반등이 나오고 지금 이런 구간에서 기간 조정이 나왔듯이 이런 구간에서도 똑같이 기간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 이런 흐름을 계속해서 보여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중간에 등락폭이 만들어지고 한 차례 구름대를 이탈하게 되면 이제는 위험한 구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아직까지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지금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조심을 해야 하는 구간이니까 섣불리 비중을 다 투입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분할 대응으로 하시면서 확실하게 자리가 오는 그런 구간에서만 준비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어쨌든 코스피 지수가 일봉 기준으로 지금 데드크로스가 MACD에서 나왔고 RSI 같은 경우도 과매수 구간을 벗어나면서 다시 한번 고개를 드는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여기서 한 차례 과매수를 찌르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divergence가 만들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하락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을 통해서 수익이 크게 난다면 어느 정도 현금으로 다시 한번 확보를 하시고 그 다음에 눌리면 다시 한번 담아가겠다, 이런 생각으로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급하게 할 필요 없이 항상 주식을 매수를 하지 않더라도 관심 종목이 있으면 지켜보면서 어느 정도 올랐다 싶으면 내려오는 기간, 이 기간을 기다리는 것도 매매를 하는 것과 똑같기 때문에 내가 매수하고 싶은 종목이 있다 하면 관심 종목이 두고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이런 흐름을 체크하는 게 좋습니다. 저 또한 계속해서 지금 종목들 찾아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보고 계신 종목들 저 또한 계속 분석하면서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차트 보시면 지금 현재 대한전선 같은 경우 24년도부터 위아래 등락폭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상방으로 돌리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구간은 이제 차트를 돌린 흐름이기 때문에 이 추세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흐름을 보여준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퍼포먼스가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어쨌든 눌렸을 때 지금 이 추세를 깨지 않고 계속해서 다시 한번 올라간다면 충분히 이런 자리가 다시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는 중요한 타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 지금 밑단에서 매수를 하신 분들은 우선 일부 현금 확보를 해도 상관은 없지만 나머지 물량은 최대한 들고 있으면서 최대한 퍼포먼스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기를 바라겠고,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한 차례 눌렸을 때 적어도 27,000원에서 28,000원 여기 사이까지는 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굳이 지금 매수를 한다면 비중은 약 10%에서 20% 정도 이 정도로 들어가는 걸 권장드리겠고, 추가적으로 내려갔을 때 비중을 더 크게 담는다 생각하고 조금은 여유있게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어쨌든 RSI도 그렇고 MACD도 지금 고개를 들고 있는 마당에 여기서 한 차례 꺾이기에는 그래도 추가적으로 슈팅이 한 번은 나와줘야지 그 다음에 떨어질 수 있는 구간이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준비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거 일봉으로 본다면 어쨌든 눌릴 수 있는 자리는 충분히 나오니까 지금 여기서 눌렸을 때 지금 이 매물대에서 지지가 나와준다 그러면 충분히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얼마든지 나와줄 수 있으니까 이 구간에서 버텨주는지 잘 체크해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 투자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26년 한 해 힘내실 수 있도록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현재 물린 종목이 있다 하는 분들은 오늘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합니다. 우선 말씀드릴 첫 번째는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지 못했던 내용들을 전문적으로 분석해서 여러분들이 올바른 투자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현실적인 판단을 통해서 이상한 커뮤니티에 휘둘리지 않고 호재만 쫓는 그런 투자를 하지 않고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미래 가치적인 피드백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스스로 고기를 잡는 방법을 제시해드리면서 좋은 투자를 할 수 있도록 피드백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세력들의 매집 동향을 파악을 하면서 어떻게 세력들이 차트를 그려가는지 디테일한 부분까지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섹터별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섹터에 집중해서 투자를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차트 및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보는 눈을 키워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인 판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유 중인 종목을 보는 눈을 키워드리겠습니다. 관심 종목은 어떻게 선별하는지와 현 시점 차트의 흐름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전략적으로 준비를 해야 하는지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미래 가치에 대한 피드백을 드리면서 현재 AI, 반도체, 로봇, 방산, 다양한 섹터들, 다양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이런 섹터들 중에서 어떤 종목을 선별해내는지 제가 디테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서 전략적으로 여러분들이 투자할 수 있는 매매 방법을 전수해드리겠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고 여러분들도 모두 다 해내실 수 있습니다. 저 또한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고 여러분들은 적어도 시행착오가 필요하지만 그 시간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또한 열심히 공부하셔서 준비하셔야 합니다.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만큼 이번 26년도 제대로 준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원하는 건 따로 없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개면 충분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나와있는 제 번호 010-8367-9751번으로 급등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아래에 나와있는 제 번호 010-8367-9751번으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